일박 이일에 하롱베이 투어 마치고 이제 아, 하노이로 돌아가는데 여기 정말 너무 아름답고 어, 신선노름한 것 같았어요. 아, 이렇게 아름다운 섬, 바닷속, 바다도 아니고 강 속에 이렇게 아름다운 바위섬이 있다는 거는 상상도 못했고, 우리네 삶도 잠시 잠깐 이렇게 신선노름하면서 사는 인생인지도 모릅니다. 정말 너무 아름답고 기억 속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. 그 어느 나라, 어느 유네스코 관광지보다 하롱베이는 정말 멋졌고, 어, 내가 그렇게 어릴 적에 오고 싶었던 곳을 드디어 칠 학년 일 반에 와서 이렇게 감에 젖어보니 새삼 내 인생이 감사합니다. 고맙고 감사한 내 일생. 아, 정말 오기 잘했고 이렇게 와준 시절 인연에 고맙고 감사하고 그리고 또 모두의 덕분입니다. 아, 정말 가기 아쉽지만 아쉬워도 또 가야 하는 게 우리네 인생이고 우리네 지구별 속 삶도 이와 같아요. 정말 멋있는 일박 이일의 하노이, 그리 또 그리울 것 같네요.